노트북을 자주 사용하는 분이라면 키보드 선택이 작업 효율과 편안함을 좌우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코시 베이직 블루투스 키보드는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휴대성을 자랑하며 어디서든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어 업무와 여가 모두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
Artlist.io.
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가방에 쏙 들어가 휴대가 간편하며 블루투스 연결로 무선의 자유로움을 누릴 수 있어 책상 위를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죠. 타건감이 좋아 오랜 시간 사용해도 손목이 편안하며 정제된 키감이 타이핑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까지 갖춘 코시 베이직 블루투스 키보드로 여러분의 노트북 사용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